이 지옥 같은 프로리그는 혼란하던 시국에 벌어졌다. 한 팀의 리더인 고미선, 이영호는 기세가 좋았으나 송병구 그리고 이재호는 상태가 좋지 못했다. 그리하여 1, 2, 3세트에 고미선 리영호가 출전하게 되었다. 1세트 고미선 승리, 2세트 리영호 승리, 그리고 3세트 고미선 리영호 팀 풀 승리. 160만원까지 1승만 남은 테크가팀. 하지만 그들에게 어둠이 가까워지는데.
아, 좋다. 아주 좋아.
아, 진짜 너무 좋다, 그림은. 이제 재호 형과 병구 형한테 달렸다, 이제.
불만 한 번도 못 먹었지.
이러면 근데 이거 그 재호 형이 좋아요, 상황은. 그냥 지성이는 올벌처. 무조건 탱크 있는 쪽이 유리하거든요. 네, 고맙습니다, 아니님.
어?
아, 이거 근데 이거 무조건 이득 보는 싸움이거든요?
아니 근데 벌처 이렇게 찍으면 안 좋은 거 아니야?
어?
뭐야, 재호 형.
방 싸먹혔는데?
너무 일찍 간 거 같은데?
뭐야, 재호 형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
뭐야?
잠깐만.
아니, 그래서 이런 사이즈가 안 나오는데, 투탱 있으면.
생각 감사합니다.
여기서 이기면 되죠, 병구 형님.
병구 형 마무리 가자.
게임 끝났네. 와, 이거가 있는데. 평소 느낌이 아니야. 근데 이거 지고 애결 가서 병구 형이나 재호 형 중에 나오면 진짜 웃기긴 하겠네.
<laughs> 좀 예민해졌네, 갑자기 영호가. 아, 제발 이겨야 된다, 이거.
아, 제발, 진짜. 뭐 이렇게 애결 갖고 왔냐, 이거.
아, 태태전.
와, 저태네. 아.
아, 개망했다, 이거. 이거 좀.
그래도, 아, 우리도 바꿔서 나왔어.
어? 어디가, 얘?
전진게이트 12합이니까 괜찮은데요, 이거는? 뭐야?
어? 너 어떻게 맞게?
아, 그냥 자기 안 막으려고? 근데 테란 여기 이거 뭔데? 이거 입구 막는데?
아. 와, 이 무파일런 깨지는 거 뭐야? 할 게 없어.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상황이야, 지금?
Dragoon 갇혔어.
드라군이요? <laughs>
이거는 좀 아니지 않냐?
아, 진짜 이거 너무했다. 아, 진짜. 아니, 이게 뭐냐고.
아, 이거는 좀. 아, 멘탈 나간다, 이거.
아, 이거 애결까지 여파 있겠다, 이거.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이게 상대 3적으로 개빡센데?
아, 맞아. 애결 가면 진짜 빡셌는데. 아, 이길 때 이겨줘야 되는데.
뭐, 영호가 탈래?
간절함을 담아서 타겠습니다.
저쪽이 타.
저희 병구 형이요.
아, 이겼다.
이겼다. 이길 수 있어.
저기, 병구 형은 위기에 강해. 인정?
형님, 거의 낭떨어집니다, 지금. 어차피 노밖으로 가야 돼요, 지금.
어?
네?
<laughs> 좀 심했다 방금.
뭐, 철장이요?
어.
아니, 그냥 게임이 웃음이 나오던데.
아니 나는 내 쪽에 전진 게이트 하고 싶었거든?
네, 아, 그랬으면 이겼을 것 같아요.
근데 병구 형이 게이트를 넘기래.
아니, 근데 테란이 입구 막으면 어떡하려고 그런 거예요, 테란이면?
아니 그러면서 나한테 이거 지면 책임 안 진다 이러길래 <laughs> 넘겼지. 그래서
병구 형 오더였어?
와, 오더까지 하고, 병구가 그럼 이거가 있으면 3패야?
아, 미안, 미안. 아, 미안.
아, 근데 진짜 이럴 때 세긴 센데, 진짜 병구 형이.
아니
근데 뭔가 있긴 한데.
나 너무 무서워서 넘겼단 말이야.
어. 어. 야, 그리고 그거는 너가 이제 거절했어야지.
맞아, 깔끔하게 거절했어야 돼요. 말도 안 되는 플레이인데.
거절하기 너무 무서웠다고.
아, one gate 플레이네. 또 심지어.
어, 근데 아, 오버풀.
아니 이거 병구 형이 이겨주면 돼. 그러면 없던 일이 되는 거야 그거는.
그렇지.
제발. 제발 이겨주세요 병구 형님.
아,
김민철 삽질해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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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발.
아, 근데 민철이 형도 이럴 때 진짜.
서치운 좋아, 서치운 좋아.
얘도 이럴 때 절 못해.
맞아. 좀 중요할 때 잘 못해. 병구 형은 중요할 때 잘하고.
맞아. 와, 이 4,000개가 이렇게 우리 90% 먹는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나 99% 먹은 줄 알았어.
어, 여기까지 올 줄은 상상도 못했다.
선빵 때렸어요. 그리고.
오케이, 좋아.
이거 앞마당 좀 견제해주면, 그거 끝나고 얘기하시죠, 칸초님. 예, 일단 끝나고. 이거 지금 훨씬, 이거 너무 큰 거기 때문에 집중 좀 해야 됩니다, 이거 진짜.
예, 이거 16,000개 걸려 있습니다.
16,000개 걸려있습니다, 지금. 지금 뭐 상금 얘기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
Probe!
오, 오, 야, 이거 김민철 올인이야, 이거 올인이야, 얘.
도망가야 돼.
올인이다!
글링이 올인이야.
도망가야 돼, 병구 형. 병구 형.
무슨 원액 가스를 하냐?
그러니까 완전 개쇼부야.
그냥 링발 묻을라 그러네, 게이트.
어, 무들란다.
일단 이거 보면은
pylon 취소하고, 삼령이 해?
포지 박자. 포지 박자 그냥.
삼령이 갔다. 삼령이 안 지을 거야.
포지 박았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개.
선포지 일단. 12시 probe 살려야 돼, 12시 probe 살려야 돼.
Probe 무조건 살려야 돼. 저글링 찍는지 안 찍는지 봐야 돼. 그렇지, two zealot 나왔고.
야, 쇼보다.
오, zealot! 어, 저!
아, 뭐해!
아!
아, 뭐해!
해결인데! 병구형! 왜 집중 안 했어?
안돼, 안돼, 제발, 아, 제발, probe 나와야 돼.
오, 신컨, 신컨.
좋아.
오, 신컨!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신컨 좋아. 오, 신컨 좋아. 이 정도면 됐어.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괜찮아.
저글링 안 나와.
이 정도면.
괜찮아, 바로 찍었다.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zealot.
오, 그렇지. 오, 괜찮은데?
Probe도 살려놨다 밖에.
오, 괜찮아. 이거 삼룡이만 보면 돼.
Probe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넥서스 안 찍혔잖아.
아니 어차피 개올인이야. 그냥 막으면 돼. 막으면 돼.
저걸 드론이면 뭔가요?
개올인이야.
드론인가 저글링인가? 드론이다. 쟤
아, 드론이다. 나이스, 막았다, 이제.
맞긴 막았어. 이제부터 운영 싸움이야.
민철이 형 개불리하다고 생각하겠는데? 게임?
함정이 없어.
아니야, 내가 없는 거 알아. 이러면
아, 불리하지 않아요? 지금부터 드론 찍어도? 이거?
좀 더 잘 막았어야 되는데.
맞아. 좀 과민 반응했어. Probe 안 나왔어야 됐을 것 같은데.
난 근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clears throat> 이제는
이거, 와, 이거 발링만 찍어놓고 올드론이네, 계속. 보니까.
와, 이런 마지막 게임에서 이런 답답한 게임 되게 답답한데.
이러고, 그러니까.
게임할 때 생각 많아지는데.
근데 어차피 삼룡이 짓는 거 봤기 때문에
맞아, 맞아, 맞아.
그래도 마음 편해. 올인 생각 아예 안 해도 되고. 이럴 경우에는 거의 5회 처리된 많이 하거든. 5회 땐 히드라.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사이즈를 이걸. <clears throat>
사이즈 괜찮겠다. Probe가 엄청 많다.
아니 괜찮아. 나쁘지 않아 진짜로. 진짜. 질럿이 나가서 싸먹히지만 않으면. 탱글재문님 고맙습니다.
병구 형 선드라 찍었네. 뭔가 드라 찍은 느낌인데, 가스가.
선드라?
본진 오버 잡으려고.
예, 그런 것 같아요. 드라 찍고 Stargate인 것 같아요.
이거 잘못하면 밖으로 나온다.
캠 내잖아 미네랄 이거. 두 번 딱딱.
그렇지. 밖으로 나가서 오히려 밖에서 먹자.
드라.
와, 저 금방 깨지긴 하다 저거. 아, 또 뺐네 딱.
이러고.
와.
그냥 무난한 5대5 싸움 같은데? 나는? 테크도 빠르고.
아, 쫄아서 캐논 지었다, 병구 형.
근데 뭔가 probe가 엄청 부자라서 캐는 뭔가 아픈 느낌은 아니네, 평소보다.
그렇긴 해.
probe가 엄청 많네요. 뭔가 엄청 부자 느낌인데요, 진짜? 게임이?
나쁘지 않아, 진짜.
Corsair 찍어야 돼.
가스가
Corsair. 오케이.
나쁘지 않아. Two gate 지금 굉장히 부자고 할만해.
와, 12시에 가스를 파네.
페이크 주려고 하는 것 같아, 저기다.
그러게요.
이야.
Lair에 가스에 5hatchery.
아, 막 발질 시원하게 해서 이겼으면 좋겠다, 그냥.
그러니까 이거 여차하면 히드라 발업 사업으로 그냥 끝내겠다 이거야, 올인으로.
오버 따자 이거. 일단 오버 하나. 왜 안 죽여?
원래 12시 가스 안 짓고 6해처리 많이 피거든?
아, 3cannon까지 지었어. 안 돼, 취소해야 돼요.
괜찮아, 나중에 생각해서 그냥 짓는 것도 나쁘지 않아.
어차피 2개 zealot 찍고 있으니까.
와, 링 또 찍었어.
나가면 안 돼. 절대 나가지 마.
취소했어, 일단.
아, 진짜 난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러고 테마카이브 짓고,
저도요. 지금 그냥 빨리 게이트 늘리자.
Lair 없는 것도 봤다.
게이트.
Lair 없는 것도 봤다.
템카이브 짓고,
게이트도 늘려야 되는데.
이제 늘리면 돼.
나이스. 링 따먹으면서.
그렇지. 오버, 본진 오버 땄다. Good.
오케이, 나이스.
나쁘지 않아.
아, 게이트가 너무 안 늘어났는데 600원 남아, 600원.
빨리, 아니, 지금 긴장해서 어쩔 수 없어, 이게.
아, zealot, zealot. 오른쪽에.
아,
하나.
하나, 하나, 오, 하나 더?
오, 살렸어, 살렸어.
그렇지.
오, 살았네?
<laughs>
오, 어떻게 살았어, 방금. 뭐야. 오, 그래도, 오, 링 많이 잡혀요.
이득 봤어. 6게이트 그니까 이거 한번 올인이라니까, 한번.
이거 히드라 올 것 같은데? 지금
바로 사업 때.
이거 빼야 되는데, zealot?
빨리 다크 찍자.
포켓은 지어야 돼, 이게.
언덕 위에서 개잘 싸웠어. 근데 다크 찍으면 뭐 없죠?
좋아, 좋아.
못 오지 않아요, 이거?
그지. 그래서 한번 그냥 압박용.
이러면서 corsair 앞만 들어가면서 zealot, 좋다.
오, two zealot.
오,
Nice.
이러면서 over 찍자.
오? 좋아. 아니, 진짜 좋아.
개 좋은데요, 이거?
진짜, 아니, 진짜 상황 괜찮다니까, 이거?
이러면?
진짜 개유리해. 말렸어.
아니, 6게이트도 이제 완성이야.
이러고 로보 짓고.
오, nice!
나이스!
Two zealot 나니.
zealot 올라가고, 나이스! over 찍고.
아, 진짜 이거 이겼다니까, 이거? 개 좋아. 오버 또
야, 병구 형님
이러고
왜 이렇게 안 잡히냐?
애결해서
그래 이거.
제발!
제발 병구 형님.
드론 많이 두 마리 닦고
히드라 또 잡았다. 아우, 저게 피해가?
이거 그냥
이거 그냥 무난하게 그냥 사템 모아서 갑시다 병구 형님.
그래 그냥 8개 드라템 뽕 해도 괜찮을 것 같아.
로봇하고 그냥 4템 8게이트 뽕 갑시다 병구 형님.
캐논도 잘 지어놨다.
사업 눌러야 됩니다 병.
사업 안 눌렀나?
인구수 30 차이?
사업 좀 이따 늘려줘도 돼.
와, 저거 지금 6캣 있어야 할 만한 건데, 이 게임 원래.
그래 지금 괜찮다니까?
와.
얘가 좀 이상했어. 반올인 하려고 했다니까 얘가.
이거 진짜
제발, 민철이 형, 형밖에 없어. 니드머니자, 제발. 니드머니자, 미안해요.
아!
니드머니자, 미안해. 나 병구 응원해야 돼, 니드머니자.
아이고 corsair.
뮤탈.
아 corsair 죽어서, 아 corsair 죽어서 역뮤탈한다.
아, 커세어 두 마리 잡혔다. 와, 커 잡으니까 바로 spire 짓네.
근데 이거는 공방업 때 그냥 뛰었으면 좋겠다. 그냥 올질 찍고.
이거 빨리 가야 되는데.
아니 지금 사템이랑 가도 돼. 지금 한번 소모하러. 너무 시간 주지 말고.
빨리 거. 사업 돌린 거 보니까 드라템 갖춰서 갈 것 같은데.
지금 한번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 민철이 형한테 그냥 시원하게 뽕 뽑았으면 좋겠다, 병구 형.
근데 얘 삼가스 안 다는 거 보니까 아, 단다. 씨, 뮤탈이다.
아, 템 안 나가는 거 보니까 드라템 때 나갈라 그러네. 아, 그때 뮤탈 뜰 텐데.
그러니까 하, 진짜 양으로 방일업 되면 그래도 잘 안 죽거든?
다카코 뽑는다.
뽑아?
나이스!
오?
나이스! 아, 근데 질러 너무 많이 잃었다, 방금.
지금 타이밍이면 딱 말 한 방 되지 않나?
네, 딱이 말 금방 차요.
50부터 차나? 70부터 차나?
50. 근데 금방 차서 괜찮아요. 뮤탈 나온 지 한 세월이어서. 아, 근데 질러 너무 많이 잃긴 했어요, 방금. 살짝.
너무 많이 잃었어. 이러면 굳이 뮤탈 안 찍고 힐월 조이기 해도 괜찮아, 저거는.
근데 뽑을 것 같은데 탈 왠지? 모르니까. 지금 larva 모으잖아 본진하고 안바닥.
모으고 있다. 어?
뽑았다.
아니야, 아니야.
뽑았다.
가스 안 사라졌어.
뽑았어요. 가스 없어졌어요. 안 사라졌네, 아직. 그러네.
아니야, 얘 러커야, 그냥.
그러네, 각보네.
아, 오버로 보고 한다.
다카콘 빼야 돼. 아!
근데 뭔가 그냥 안 뽑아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괜히 다카 뭔가 말릴 것 같아, 뭔가. 와, 러커하네, 이러고 보면서.
아니, 빨리 나가야 돼, 지금. 지금 당장 나가야 돼.
아, 쪼여지면 못 이기는데, 게임. 이거.
절대 못 이긴다. 지금 빨리 가야 된다. 빨리 지금 승준이 형, 지금밖에 없어.
사업 됐다. 사업 됐다. 이제 가자.
아니, 지금 나가야 돼.
지금! 쪼여지면 못 이겨요! 진짜로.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러커를 몰라. 지금 뮤탈 생각하고 있어.
아.
아, 이거 좁아서 못 나와, 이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지금 해야 돼. 왼쪽 찍고 나가야 돼.
지금 지지면서 천천히 왼쪽이 질러. 그렇지, 그렇지.
왼쪽만 잘 들었어.
스톰 잘 들어갔다. 그렇지.
왜 안 써?
아니, 잘 들어갔어. Observer, observer.
옵저버! 뭐해? 옵저버 왜 오른쪽 위에 있어? 병구야! 옵저버!
Observer, observer.
병구 옵저버!
템 살려야 돼. 두 방짜리야. 오?
뭐 너무 많이 소모한 거 아니야?
끝났다. 아니, 이겼다? 뚫었잖아. 그냥 뚫었잖아.
뚫었어. 일단 개 뚫었어. 일단 개 뚫었어, 그냥.
아니,
병구 형 제발!
지금 멀티 먹어도 괜찮아요, 멀티 먹어도.
이러고, 이러고 멀티 해야 돼. 다시 템.
어디 투뮤탈 뭐야 이거 투뮤탈.
뭐냐, 이 투뮤탈? 와, probe 6마리 잡았네, 저거.
와, 여기 쓰라고.
아, 저거 보느라고 병구 형 못 봤네, 앞마당. 아니, 그 옵저버 좀 늦게 왔네.
가자, 그냥 지금 가자. 가면 안 돼?
지금, 그러니까 한번 센터만 잡아야 돼.
저도.
끝내진 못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막혀, 이게. 어떻게 또 막혀, 이게.
아, 뮤탈 또 왔어, 씨.
아, 이거 짱나는데?
아, 근데 괜히 먹기보다 그냥 뽑아야 될 것 같아. 운영 가려면 질 것 같아.
<laughs> 아니, 근데 인구수 지금 30차인데?
뽑아야 돼, 보니까.
지금 가?
아, 이거 딱 봐도 이거 휘둘리다 져. 이거 뽑아내야 돼, 이거.
아니야, 이거 멀티 페이크야. 멀티 페이크야. 멀티
간다, 간다, 간다?
페이크 맞아, 페이크 맞아. 뽑아내야 돼, 뽑아내야 돼, 뽑아내야 돼.
페이크하고 가는 거야. 그냥 가는 거야.
병구야, 제발, 역시 성수지. 판단을 일단 맞게 했어. 후회 없게 맞게 했어, 일단은.
아, 근데,
일단은 맞게 했어, 판단은.
야, 인구수 50차이다?
옵저버만 살려.
아, 지금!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거는 괜찮아. 진정해.
옵저버 제발, 제발.
제발. 옵저버, 근데 뭔가 진짜 개뚫렁각인데?
어? 어? 병구 형?
손 더 없어? 손 더 없어?
아, 스톰이 없어. 이거 먹혀.
아, 씨.
안 돼, 왼쪽부터.
와, 스톰이 없어, 씨.
어? 왼쪽, 왼쪽.
아, 왼쪽. 스톰이 없어, 스톰이. 아.
왼쪽부터.
스톰 한 방! 스톰 한 방 있어요! 병구야! 스톰!
없나?
스톰 있어!
어?
아니, 아칸 빼봐, 아칸 빼봐, 병구.
아니, 다시 모아야 돼. 이거 다시 모아야 돼.
없어?
있어요, 스톰 한 방 있어.
이거 아칸 나왔을 때 한 번 더?
안, 아, 아.
후속 테마, 템질로 뛰자, 일단.
많은데 빨리 오면 되는데, 빨리 오면 되는데.
아니, 이거 뭐 뽕 뽑기 하면 기 없어. 계속 찍어야 돼. 그냥 셋이 먹으면서.
아, 온다. 오히려 와준다? 와주면 thank you? 먹어, 먹어, 먹어야 돼. 지금 먹어야 돼. 어?
평지에서 싸우자.
어?
어?
오케이?
먹었어!
먹었다!
와줬어!
야, 이겼다, 이겼다. 와줘서 이겼다!
올라가면 돼!
밀었다?
이겼다.
옥자가 가면 됐어! 됐어, 여기 잡으면 돼. 히든만 깨면 이기자, 히든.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저 위에 거 먹어야 돼.
근데 왜 이렇게 많아?
위에 거 먹어야 돼. 위에 거.
뭐야, 근데 왜 이렇게 많아, 히드라, 뭐야, 이거.
아니야, 무빙 잘 타면
아니야, 템 두 마리 왔다!
예! 나이스!
와!
제발!
야, 이겼어, 이겼어! <laughs>
아니, 아니, 디퍼 쓰고 있는데요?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빨리. 아니, 빨리.
아니, 추가가 다 템이야.
아니, 이겼다니까. 이거 2대 2대 깨면 이기지.
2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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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2대!
이겼대.
성수씨, 제발!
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거 진짜 이겼어.
이겼다!
이겼어. 이거 이겼어. 히드라 안 나오잖아, 얘들아. 히드라가 안 나와.
이겼다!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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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겼어.
와, 병구 형님!
이야!
야, 제재! 제재!
와, 병구 형님 지렸다.